약 7년간의 좋소 생활의 끝으로 저도 드디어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. 사실 좋소라고 과장해서 말은 했지만 제 20대를 꽉꽉 채웠던 소중한 곳이라 뭔가 졸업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처음엔 적응이 좀 안 됐어요.
8시 반?
아, 팀장님한테 뭐라 그러지? 대충 이렇게 적으면 알아서 바꿔주던데. 오, 아 맞다. 안 가도 되잖아. 천상 집순이인 저는 지옥철을 안 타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했는데 막상 혼자 계속 집에만 있으니까 생활 루틴도 무너지고 마음은 항상 불안한데 몸은 계속 무기력해지더라고요. 더 이상 집에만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요즘은 억지로라도 밖에서 일하려고 하는데 사실 카페에서 일하는 게 제 로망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챙겨왔죠.
Galaxy Tab Ultra.
제가 또 진성 로서 이전에 갤럭시 AI 기능에 대한 리뷰도 했었는데
Galaxy owner.
이번엔 삼성이
더 업그레이드된 AI 태블릿으로 돌아왔더라고요. 이렇게 개떡같이 그린 그림을 예술작품으로 바꿔주는 기능은 물론 이런 복잡한 외국어도 한 번에 번역해주고 웹 서칭하다가 궁금한 게 생기면 이렇게 바로바로 검색해볼 수 있어요. 이게 저반사 코팅된 화면이라 빛반사가 거의 없다던데 이렇게 비교해보니까 진짜 화면 비침이 적어서 대낮에 카페에서 일하기 딱 좋더라고요. 앞으로 프리랜서 생활 잘 해낼 수 있겠죠?